자, 오늘은 주의사항, 실수가 잦은 사항들. 자, 이거는 솔직히 제가 컴퓨터를 잘 하거든요. 그럼에도 실수가 잦은 사항들 쭉 볼게요. 로그인. 자, 자기 이름으로 로그인 되었는지. 자, 이거 인계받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챠팅할 때 있어요. 그럴 때 다른 사람 이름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바꿔야죠. 그죠? 그래서 잊지 말고 여기 기타의 로그인 해서 바꾸면 된다. 자, 지금 제가 여기가 이제 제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요걸 잘랐죠. 그죠? 여기 맨 위에 위쪽에 보면 제 이름 나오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내 이름으로 로그인 되었는지. 자, 이게 병동 화면이고, 자, EMR은 보통 요거죠. 이제 EMR 들어가는 경우는 어떻게 들어가냐. 차트에서 환자 차트 들어가면 이 화면이 되죠. 간혹 병동 화면은 로그인을 했어요. 그런데 이 EMR, 요게 다른 사람 이름으로 되어 있을 경우가 매우 많아요. 매우 많아요. 자, 역시 이 EMR 화면도 왼쪽 위에 이름이 나와요. 내 이름이, 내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다면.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저는 그냥 이렇게 이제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하더라고요. 여기 아예 그 닥터스브레인 화면을 완전히 종료를 해요. 이게 사실은 가장 정확하긴 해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오자마자 요 EMR은 종료를 해요. EMR은 종료를 하고 여기 병동 화면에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차트, 환자 차트 들어가서 내 이름으로 뜨는지 확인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일을 시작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예 브레인 화면을 그냥 다 종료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고치는 게 더 귀찮아. <laughs> 그래서 그렇다. 그러니까 이거는 컴퓨터를 잘하든 못하든, 못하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잘하는 사람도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병동 화면, EMR 두 개 모두 확인. 자, 그 다음에 날짜와 시간, 요것도 실수가 잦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그 간호기록 챠팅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현재 시간이 있고 여기 현재 시간이 있고 밑에 여기 작성 일시가 있잖아요. 여기 좀 달라요. 자, 여기 위에 있는 현재 시간 따닥 누르면 오늘 지금 시간 right now 이 시간으로 바뀝니다. 챠팅하고 상관이 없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언제 바꾸냐? 여기 화살표 왼쪽으로 누르면 전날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여기 달력이 있잖아요. 달력 누르면 요런 게 달력이 뜨기는 해요. 그러면 이거는 뭐랑 상관이 있냐? 이전 환자, 그러니까 지금 환자가 퇴원했어요. 그런데 일주일 전에 김땡땡 환자 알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달력을 눌러서 그 날짜로 가서 그 환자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더 확인할 때 날짜를 뒤로 뒤로 확인할 때. 그러니까 간호 기록 챠팅하고는 상관이 없죠. 그러면 이제 간호기록 챠팅할 때는 이거랑 상관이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 날짜가 맞는지, 지금 시간이 맞는지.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 때당, 여기 2300 두고 따닥 하고 마우스를 딱 치면 여기에 23시에 챠팅한 게 딱 뜨면서 여기 역시 시간까지 작성자가 누군지까지 다 뜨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작성할, 그러니까 간호기록이 있는데 그 간호기록을 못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혹은 그걸 지워야 한다. 이미 작성한 시간 변경, 여기서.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이브닝을 했는데 21시 거를 잘못 썼다. 그러면 21시 따닥 하면 이게 작성일시 나오고 시간도 그 시간으로 나오죠. 그리고 21시 챠팅을 지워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따닥 하면 화면 쭉 나오고 삭제 누르면 돼요. 자, 그래서 왼쪽에 있는 요 따닥 하면 여기 나오는 작성 날, 자, 일, 그 다음에 시 똑같이 동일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 작성한 이제 시간 변경보다는 내용 변경 시 여기 이걸로 바꾸면 된다. 그러니까 챠팅하고 상관이 있는 건 이쪽이다.
어제 날짜로 챠팅을 해야 할 경우 내가 빼먹었어. 그러면은 이곳에서 작성 일시를 변경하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2024 11월 7일 거를 챠팅을 안 했네. 오늘은 며칠이라 그랬어요? 지금 이걸로 보면 11월 9일이죠. 그죠? 오늘 거는 빨간 동그라미. 그 다음에 지금 7일로 갔다. 그러면은 요 회색. 그래서 2024 11월 7일 시간은 요때 이제 챠팅을 해야 된다. 2030이라면 여기에 달력을 누르면 11월 7일로 찍고, 요거는 제가 바꿔야 돼요. 우리가 바꿔야 돼요. 2030 그냥 중간에 두 개 점 필요 없다 그랬어요. 그냥 2030이라고 해놓고 여기 내가 빼먹은 챠팅을 하면 된다. 만약에 내일 미리 챠팅, 사실은 미리 챠팅은 이제 추천하지 않죠. 추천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브 데이. 이브하고 내일 데이인데 내가 혼자야. 그리고 내일 예를 들어서 예방 접종을 할 사람이 많아. 그리고 이제 그럴 경우에 내가 이브 데이고 내가 데이가 혼자고 뭐 환자가 40명 된다. 그럴 경우. 그 다음에 예방접종은 꼭 한다. 이럴 경우에 간혹 그 챠팅을 이제 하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 만약에 일요일 같은 경우는 그 예방접종을 보통 일요일 같은 경우는 하진 않아요. 하진 않는데 미리 챠팅하면은 대체적으로 수간호사도 그렇고 간호팀장도 그렇고 뭐라고 하죠. 왜냐면 간호팀장도 여기 EMR 챠팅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리 챠팅은 아마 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제 갑자기 뭐 인원이 쭉 빠졌다. 원래 3명씩 해야 되는데 나 혼자밖에 내일 출근 안 한다. 그러면은 <laughs> 봐줘야지. 그리고 봐줘야죠. 근데 미리 챠팅은 원칙적으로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작성 일시와 시간 변경도 아래쪽 이제 여기에서 한다. 그러니까 여기 작성 일시를 과거로 갈 수도 있고 미래로 갈 수도 있다.
자, 액팅할 때 이거 실수 많이 해요. 여기 보면 날짜, 시간, 병동. 저도 저 포함. 자, 여기 액팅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여기 시간별 조회. 자, 만약에 시간별 조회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 누르면 요 화면이 딱 뜨면서 시간별 조회가 뜬다 그랬어요. 그죠? 자, 시간별 조회로 들어가면, 자, 오늘 날짜 맞는지, 가끔 내일 모레로 조회 일자가 되면 그러니까 내일 거를 액팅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주치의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빡치죠. 왜냐면 이제 약을 바꿔야 되는데 액팅이 다 되어 있으면 액팅을 풀어달라고 전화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럴 수 있어. 근데 그게 두 번, 세 번 되면 좀 짜증나죠. 그죠? 그래서 조회 일자가 맞는지, 그 다음에 오더, 그 다음에 병동이 맞는지, 간혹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뭐 예를 들어서 2병동, 3병동, 4병동이 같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이거를 확인해요. 그래서 내가 있는 병동, 그 다음에 병실 전체가 맞는지, 그 다음에 미액팅, 그 다음에 시간, 데이 시간 7시에서 15시 하고 조회하면 쫙 뜨죠. 그죠? 그 다음에 액팅하면 축축축축 가면서 여기 왼쪽이 착착착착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료를 하면 되는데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 조회 일자. 내일 걸로. 어제 걸로 하면 어떻게 돼요? 미액팅 된 게 없죠. 그죠? 내일 걸로 조회 일자를 잘못했을 때. 그러니까 이 조회 일자가 내일로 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제가 내일 오더 본다고 하면서 요거 오른쪽 화살표를 딱 눌렀어. 그러고는 현재 시간을 누르지 않고, 그러니까 오늘로 안 바꾸고 이쪽으로 오면 시간별 조회를 하면 이게 내일 날짜로 돼요. 그래서 조회 일자 꼭 확인. 그 다음에 오더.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있는 병동이 맞는지, 미액팅. 그 다음에 날짜, 시간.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잘못 액팅했을 때, 그럼 똑같이 하면 돼요. 시간, 조회 일자, 액팅, 병동, 그 다음에 뭘 눌러야 돼요? 액팅 된 걸 눌러야죠. 그죠? 액팅 된 거. 조회. 그러면 축축축 나오겠죠? 그러면 액팅 캔슬 누르면 돼요. 액팅 캔슬.
근데 이 이제 지금 뭐 액팅하고 액팅 캔슬하고 사실 이게 컴퓨터를 좀 아는 사람들은 전혀 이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뭐, 내가 잘못 액팅했네? 취소해야지. 그래서 캔슬하는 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힘들지 않은데 이 컴퓨터를 모르는 사람한테는 이게 정말 큰 공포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액팅 했고, 픽업 할 때 이것도 많이 틀리더라고요. 자, 우리 이제 픽업 하면 해서 이제 픽업 화면으로 들어가서 딱 보면 여기 있잖아요. 미픽업. 미픽업을 이게 점이 찍어져 있을 텐데 만약에 이 미픽업이 아니고 픽업의 점이 찍혀 있다 그럼 이 화면이 나오지 않죠. 그죠? 픽업이라고 할 때는 요렇게 픽업 대상자가 떠 있었기 때문에 따닥 들어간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아마 미픽업 만약에 안 보인다 그러면 혹시 픽업에 점이 찍혀 있지 않냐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봐요. 그래서 미픽업에 아마 점이 찍혀 있을 거고, 자, 여기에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위에 픽업에 아마 점이 찍혀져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이유로 픽업 더하기 액팅에 점이 찍혀 있을 수도 있어. 간혹. 그래서 이거는 꼭 확인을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제 미픽업에 점이 찍혀 있고 픽업하고 위에 그 다음에 저기 픽업을 하면 뭐 미픽업에 조회를 해도 되고 아마 조회를 안 해도 뜰 거예요. 이제 픽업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죠. 이렇게 툭툭툭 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픽업 더하기 액팅을 이렇게 점을 찍고 픽업을 했다. 그러면은 내가 약을 다 준 것처럼 이렇게 돼요. 약을 다 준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18일치잖아요. 그러면 18일치가 다 어, 액팅이 되어 있는 경우로 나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떨지 말고 다시 들어가서 픽업에 찍고 그 다음에 픽업 액팅에 찍고 조회를 해서 픽업 회수를 하면 돼요. 픽업 회수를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이게 뭐 하면 된다, 안 하면 된다. 이게 사실은 저기 컴퓨터를 좀 아는 사람들은 괜찮아. 괜찮은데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지금 그 EMR 하기도 공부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실수를 하면 너무 불안하죠. 본인도 힘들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매우 매우 힘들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